여러분 큰일이 났어요. 우리 보코몬이 납치가 됐어요. 미쳤다 미쳤다. 아니 시간마을로 갔더니 글쎄 우리 칼리가 그 추가 특성 레어몬이 됐고 우리 보코몬도 그거 뭐 해줄까, 그거 그거 강화 조합 그거 다른 카드 만든다 그거. 아니 보코몬하고 칼리가 레어몬한테 납치가 됐습니다. 얘네를 구하러 가야 돼요. 아 디지털 행정국으로. 아, 저 오른쪽 위에 빛의 기둥이 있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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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의 기둥이 생겼어요. 다섯 명이 다 돼야 들어갈 수 있다는데 일단 파티를 구해야겠죠? <laughs> 다시 그리고 만우절이라고 이 멘트도 다, 다 바뀌었네. 보스 잡은 멘트도. 들어가가지고 보코몬 찾으면은 진화 리턴이나 경험치 스크롤 주고 일반 경험치 스크롤, 칼리 찾으면 레어몬 진화 리턴이나 고급 경험치 스크롤을 준답니다. 보코몬보다 칼리가 좋네? 자 일단 파티나 구합시다. 레어몬 파티 구함 십오. 자 이러면 귓말이 마구마구 오겠죠? 저 벌써 네 명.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. 야 다들 레벨이 높으시구만. 제일 첫 번째 하신 분. <laughs> 귓말 개많이 와. 저도 처음이라 몰라요. 오셨구만. 자 파티 걸고 자 그냥 들어가면 되나? 빛의 기둥 가까이 간다. 웅웅웅웅웅. 야 신기하구만. 버프 대충 빨아주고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 여기서 칼리를 찾아야 됩니다. 여기 처음 해봐가지고 반초 레어몬이다. 이거 잡아야 되나? 일단 칼리를 한번 찾아봅시다. 얘 같은 칼리. 미친 반초. 어? 아 부딪히면 그냥 걸리는구만. 아 데미지 아 약하네. 아하 약하구만. 레어몬만 있는 게 아니라 반초 레어몬도 있네. 아 이거 카드 사용도 안되네. 그냥 패야겠네요. 미친 반초 레어몬. 야 알포스 멋있는 거 봐라잉. 아 달씩 따라가지고 그냥 전공기 때려야 되는구나. 야 미친 배잭. <laughs> 나도 갖고 싶다. 야 이거 뚫으면서 칼리나 보코몬 찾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야 만우절이라고 이런 이벤트도 하는구만. 그러네 여기 알파몬이 개좋겠네. 알파몬 들고 올걸. 하필 알, 알파몬만 넣고 왔냐? 칼리를 한번 찾아봅시다. 아 또 걸려. 존나 패 존나 패. 이거 따로 버프를 안 먹어도 되는구만. 아니 이거 하나 잡는데 뒤지게 오래 걸리네. 거리 멀어지면 추방? 미친. 여러분들 잘 따라다니세요. 아이 또 걸려. 죽어 이 새끼야. 얘 피통이 팔이네. 총 여덟 턴을 쳐 때려야 되네요. 개같네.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. 와우 이번 세 마리요? 뭐야 이거 왜 이래. 아 네 마리구나. 나 나 나 왜 여기 있냐? 미친 버그. 나만 이렇게 보이나? 야 왜 이런 데냐 턴. 근데 네 마리도 뭐 상관없죠. 어차피 전체 공격으로 때리는 거라. 아 근데 저 반초레오만 때리는 모션이 뒤지게 길어가지고 저걸 네 번이나 맞아야 되니까 좀 귀찮네. 야 나 멀리서 걸어오는 거 봐. 나 한 분은 디지몬 바꿨죠. 그 뭐야 볼토바우타몬으로 바꾸셨나 보네. 이거 한 새끼 때리는데 혼자 거의 오 초를 잡아먹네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그렇지, 볼토 진화하고. 찡! 반초 레어몬은 뭐 딱히 잡아도 보상 같은 게 없네요. 아, 레어몬 걸렸네 이번엔. 처음으로 레어몬. 레어몬은 체력이 좀 더 낫겠죠? 그리고 얘는 이펙트가 빠르다. 좋다. 시궁창 향기. 황룡몬이 봉인되면 그만이야 라며 <laughs> 사라집니다. 얘도 체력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? 어째 데미지 반초 레어몬이나 레어몬이나 다를 게 없네요. 나는 다음부터 알파몬 써야겠다. 좋아, 잡아주고 찾으러 가자, 찾으러 가자. 칼리 어딨니, 칼리 어딨니? 따라오세요 여러분, 따라오세요. 멀어지면 안되니까 따라오세요. 일로 들어가 볼까? 칼리 칼리. 아, 여기 없네. 아, 옌병! 좆됐다, 내 말이다. 어, 이 미친 사자는 왜 이렇게? 아, 튕겼다. 좆됐다. 어? 잠깐만, 이러면 나 육 채널이었죠? 디지몬알피지 전통 튕기면은 같은 채널로 들어가야 돼요. 컨텐츠 중에 튕기면. 제발 제발 안 나가졌겠지? 설마 내가 파티장이라. 휴, 들어와줬다. 튕김. 이분들 싸우고 있나? 아, 레어몬 던전도 제한시간이 오십 분이네. 뭐야, 배틀을 종료합니다. 아, 내가 중간에 움직이면 안 되는구만. 오케이, 끝나면 말씀해 주시겠죠? 휴, 야 그래도 안 나가지는 게 어디요? 디지몬 더 좋은 거 없나? 아, 좋은 거 가져올걸. 아, 끝나셨네. Go go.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칼리를 찾아서. 보코몬보다 칼리가 좋습니다. 아, 보코몬 어딨어? 그냥 진화 안하고 때려도 되겠다. 뭔가 레어몬 던전이라길래 특별할 줄 알았는데 그냥 이거밖에 없네요. 돌아다니면서 전투하면서 찾기. 아이, 없다 여기. 돌아와 친구들. 개같은 레어몬 감히 우리 보코몬을 납치해? 넌 뒤졌다. 예라이 뿅. 저 잡아주고 가자 가자. 따라오세요 여러분. 어? 헉. 야, 좀만 멀어져도 나가지네. 조졌네. 이거 세 명이서 깨야겠는데 이러면? 야, 진짜 <laughs> 진짜 존나 가차없다. 야, 분명 맵에서 막 그렇게 안 멀어졌거든요? 일, 이 초면 오는 거리였는데 그 정도만 가도 탈퇴가 되냐? 레전드네. 타다닥! 좋아, 한 두 대 남았지. 이거 이렇게 된 이상 많이 안 걸리길 기도해야겠구만. 좋아, 잡아주고요. 잘 따라오세요 님들. 이제 좀 조심히 가야겠다 야. 오, 포탈 있다. 이건가? 아하! 이 층으로 왔어요. 좋아, 다 오셨죠? 갑니다. 천천히 천천히. 좋아, 안 걸리고 있어, 안 걸리고 있어. 아, 걸렸다잉. 아, 이게 보니까 지하 던전이 원래 삼 층까지 있거든요? 삼 층, 삼 층에 애들이 있지 않을까? 지금 이 층인데? 일단 삼 층으로 가봅시다. 천천히 걸어가봐. 일단 일 층에는 왼쪽 아래 포탈 있었어. 이거 그거 모르고 헤매다가 그냥 칼리 찾다가 온 거죠. 거기에 있는 줄 알고. 보니까 그냥 포탈 길 찾아서 가면 되는 것 같아. 가자 가자. 갑시다 여러분. 잘 따라오세요. 따라오고 계시죠? 좋아 좋아. 오, 깜짝이야. 추방된 줄. 오구더몬을 오구오구 달래서 돌려보냈습니다. 염병. 좋아, 잡아주고. 맞네, 릴리스도 반사 있어서 좋겠네. 아무튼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잘 따라오세요. 아, 또 걸렸어. 그래도 여태까지 좀 많이 왔어. 덜 걸리고. 진짜 하나 잡는데 개오래 걸리네. 피통이 팔인데요. 여덟 대를 쳐 때려야 되니까 사실상 이거 미궁이나 로베보다 더 오래 걸리는겨. 아씨, 좆됐다. 내 말이다. 어허, 이 미친 사자들. 레오몬답게 죽어 제발. 으악!
일. 맞아, 제가 방금 네이버에 쳐봤거든요. 이게 오늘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이천십구 년에도 했었구만. 그래서 그냥 맵에 정해진 길 따라가지고 포탈 타면은 삼 층에서 칼리나 보코몬 있는 것 같습니다. 미친 슈퍼마리오네. 나의 피치공주를. 이게 하루에 두 번씩 되거든요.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, 그리고 그 다음 그렇게 하루에 두 번씩인데 다음에는 알파몬 왕룡검 들고 해야, 해야겠구만. 아, 그리고 왜 랜덤이 아니구나. 칼리나 보코몬이. 일단 가보자. 오세요 오세요. 어, 여기 아닌가? 아이, 딱 걸렸네. 아, 내가 잘못해서 일 층 걸 봤구나. 바로 오른쪽이네요. 역시 한 마리니까 편하구만. <laughs> 자씨, 베르제브몬 듀오. 난 어째? 아니다, 엑상체가 훨씬 멋있다. 역시 블라스터 모드보단 엑상체죠. 베르제브몬 X 비싼 거라고 이펙트 넣어준 거 봐. 막타! 내가 아니네. 뿅! 좋아, 잡아주고 바로 오른쪽으로 갑니다. 아, 여기 있네. 포탈 go go. 뾰로롱. 아, 칼리 있다. 와후. 다른 분들도 보상 오셨겠죠? 보상방 칼리. 야, 레오몬으로부터 날 구하러 온 거야? 레오몬들이 나에게 무슨 원한이 있는 건지 쫓아오더라고. 여기서 둘 중 아래 골라주면 됩니다. 난 항상 너희 액자몬 진화를 실패. 아, 네가 액자몬 다룬 애였냐? 저는 레진리 필요 없기 때문에 경험치 스크롤 받겠습니다. 뿅. 야, 이렇게 개같이 구했고, 얘 보니까 칼리랑 보코몬 랜덤이 아니라 방금 클리어 시간이 삼십 분 삼십구 초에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삼십 분 안에 가면 칼리, 삼십 분 뒤에 가면 보코몬 준다네요. 고급 경험치 스크롤은 백삼십 아래 디지몬들 경험치 이십 퍼센트나 주는 미친 스크롤입니다. 그래서 이걸 받았지. 아무튼 그리고 이제 오늘 패치로 다크 에어리어의 기간제 스탯이 끝났어요. 개같은 거 당장 빼버려. 그리고 황금의 디아크가 이틀 남았죠. 그래서 이제 원래 끼던 하급 마왕의 디아크랑 올스탯 사십이 빠졌기 때문에 또 이 새끼들 또 또 또 또 또 그 특성 발동 확률 조정하려면은 스탯을 다시 찍어야 되네. 진짜 졸라 귀찮다. 매번 스탯 바꾸기 귀찮으니까 그냥 영구제 장비에다 고정으로 해놓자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요 스피릿 종류가 있죠. 불완전한 물의 스피릿, 불의 스피릿, 땅의 스피릿 이렇게 있는데 나무의 스피릿도 있고, 이게 완전한을 가끔씩 뿌립니다. 이벤트로. 그게 오늘이에요. 완전한 스피릿은 불완전한과 다르게 스탯이 높습니다. 지금 이게 힘 십오, 건강 십오인데 지금 이번에는 완전한 나무의 스피릿을 뿌리거든요. 비스트랑 human. Stat 보니까 완전한 거는 힘 삼십에 건강 삼십이야. 스탯이 두 배죠? 이건 무조건 구해야 돼. 이걸 어떻게 구하냐. 자, 이벤트 채널을 가보면 여기 뿌띠몬이 생겼습니다. 뿌띠! 피노키몬 따까리였죠? <laughs> 초미세먼지. <laughs> 뿌띠몬의 기운 영 퍼센트. 무슨 일 있어? 초미세먼지가 너무 강해서 꽃잎이 모두 시들어버렸어. 내가 도와줄 일은 없니? 하면은 뭐 놀이공원에 가오리 엔피씨 있거든요. 얘가 흙과 화분 그리고 물을 판매하고 있대요. 그리고 씨앗을 구하면 되는데 시드몬, 주레이몬, 현무몬한테서 나오죠. 현무몬이 제일 좋은데 현무몬은 아마도 그 백삼십 대 가는 던전인 현무몬 던전에 나오는 애 잡아야 되는 걸로 알아. 아님 말고. 자, 아무튼 그래서 주레이몬 알피지답게 주레이몬만 찾아보면 됩니다. 그래서 주레이몬은 씨앗을 모아가지고 뭐 화분을 피우면, 꽃을 피우면 주레이몬의 상자를 주는데 거기서 이제 랜덤하게 뜨는 거예요. 그 완전한 나무의 스피릿이. 제가 건져야 될 건 완전한 나무의 spirit, human spirit입니다. 그게 지능 삼십에 민첩 삼십인가 붙어있어서 개좋아. 참 하면 되고, 그럼 일단 가오리한테 가봅시다. 어이 가오리, 놀이공원. 어떻게 사람 이름이 가오리? 아, 여기 있죠. 안녕 오리. 얘가 오 뭐야, 뿌띠몬의 염원 일반 영양제. 아, 시들은 화분을 살릴 수 있네요 이건. 일단 한 열 개씩만 사볼까? 하나에 오십만 원? 뭐 이거 안 겹쳐지네요. 심지어 하나씩만 사자. 염원은 뭐야? 백만 원이네. 저거 사놓고 이제 주레이몬 잡으면 되겠죠? 스케월드 서쪽. 이 아니지? 남쪽이죠. 개같은 주레이몬 일로와. 옛날에 참 너 많이 두드려 잡았지. 아유, 어그부츠 끼고 해야겠다. 찌리찌리. 이러면 떨구겠죠? 씨앗을? 안 떨궜네. 그럼 어그부츠 꺼내. 삼십 일짜리 꺼내버려. 그리고 다른 유저 간소화 좀 합시다. 잘 보이게. 좋아. 신발 껴주고. 아, 찌리찌리. 그리고 아까 뿌띠몬의 기운 뭐 영 퍼센트 있었죠? 그거 채우면은 서버 전체에 오백 퍼센트 그거 경험치 버프가 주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씨앗은 언제 나오냐? 체리만 쳐나와! 체리 체리. 아, 씨앗 냠! 야! 자, 이러면 뿌띠몬한테 다시 갑니다. 재료를 다 구했으니까. 저 씨앗 심기. 주레이몬의 씨앗을 심, 심습니다. 열심히 잘 키워주길 바래. 접속 종료 후 십 분이 지나면 시들어버린다. 아, 아이 개 같은 거. 이거 설마 한 시간 지나면 이 렙 되고 한 시간 지나면 삼 렙 되고 접속 종료하면 안 되고 그런 거야? 그리고 씨앗 틔우기는 화분이 삼 렙 돼야 되고 또 뭐 오 렙 되고 염원을 주면은 꽃이 핀대요. 그럼 거기서 상자가 나오는 거겠죠? 아, 그럼 이거 하나당 두 시간씩 있어야 돼? 아니 아니 거의 세네 시간 있어야 되네요. 개 같은 거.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얘는 다음에 봅시다.